예, 택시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 지금 택배 회사에 있는데 해주실래요?
네네. 네, 택배에서요. 택시 부르셨죠?
아, 오셨어요.
네네네.
감사합니다. 안산 가고 싶어요. 안산.
안산이요?
안산.
안 산다고요?
광산 가고 싶어요.
광산.
광산.
좀 멀어도 괜찮죠?
네, 잘 부탁합니다.
근데 왜 택배하다 왜 광산 갈라 그래요?
사람 만나고 싶어요.
아, 사람 만나고 싶어가지고.
근데 지금 만났네요?
아, 그러네요, 그러네.
<laughs>
아. 근데 우린 돈으로 만난 사이니까
돈 없으시면 만날 수 없어요?
잘 만나야지.
다 왔네요.
어, 다 왔어요, 다 왔어요.
이게 또? 이렇게 비싼 거 아닙니까, 이거?
아, 원래 물가가 이래. 원래 물가가 이게 싼 거예요, 이 정도면은.
이거는 20만 원으로 가까이 해주세요. 20만 원.
뭔 20만 원이요. 아유, 나도 벌어먹고 살아야 되는데 지금.
20만 원? 아니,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잖아요.
아이, 길이 이따위인 걸 어떻게 해, 그러면은.
이거 일부러 하고 있는 거잖아요.
어.
사기잖아요. 이거 사기.
길이 지금 이따위인데 지금 어떻게 해, 그러면은.
아, 30만 원. 안 내려, 안 내려.
<laughs> 빨리 내려, 빨리.
사람이다, 사람! 사람이 왔다!
이 사람이 안 내려, 지금. 30만 원 안 된다고. 빨리, 빨리 이 사람 저 데리고.
아유, 40만 원 제가 드릴게요.
바꿔주세요.
내려봐.
진짜?
<laughs>
예.
뭔가 팔아넘긴 느낌인데. <laughs> 아, 귀엽기네.